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 개발을 도와드리는 이원철 TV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갤러리에서 사진을 자르고 또 편집하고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러리를 실행하겠습니다. 실행하셔서 사진을 한 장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목련꽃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선택하겠습니다. 여기서 사진을 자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보시면은 연필 있죠? 연필 요겁니다. 연필 요것이 편집입니다. 연필을 터치합니다. 터치하자마자 바로 지금 현재 이 사진을 자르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양쪽 모서리 있죠. 이 모서리에다가 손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조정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또 이렇게 하시다 보면 또 3대 4라 나오죠. 가로가 3이고 세로가 4다 이 말입니다. 이걸 보면서 또 정확하게 이렇게 비율을 맞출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저장만 하시면 됩니다. 저장만 요거만 터치하시면은 지금 하겠습니다. 터치하면은 조금 전에 원본 사진은 그대로 있고요. 자른 사진이 별도로 이렇게 더해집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이게 원본 사진 이겁니다. 이것이 원본 사진이고 방금 제가 편집한 자른 사진이 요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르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사진에 글씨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글씨를 넣을 때는 밑에 연필을 누릅니다. 연필을 터치합니다. 터치하셔서 아래에 보시면 T 있죠. T, 텍스트 옵니다. T를 터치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글을 쓰면 됩니다. 글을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썼습니다. 쓰면은 요 중간에 보시면은 여기 메뉴가 있습니다. 그림자가 한번 터치하면은 그림자를 뺄 수 있고, 또 깔끔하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한번 터치하면은 크게 할 수 있고, 이렇게 됩니다. 타자기 이런 식으로 기본으로 할 수 있고요. 저는 기본으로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글씨 정렬입니다.
오른쪽 정렬, 왼쪽 정렬, 가운데 정렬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요거는 T 있죠. 사각형의 T 있는 요거는 글씨를 바탕색을 넣는 겁니다. 바탕색. 바탕색을 넣고 또 바탕색을 뭐 이렇게 연하게 하고 바탕색을 빼고 이렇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바탕색을 넣으면 또 예쁠 수 있겠죠. 바탕 색깔도 여기 아래 보시면은 지금 흰색인데 뭐 이렇게 색깔을 변하게 할 수 있습니다. 노란색 뭐 할 수 있고 이렇게 또 파란 거 할 수 있습니다. 흰색 할 수 있고요. 또 빼면 빼고 이렇습니다. 예. 다 하셨으면 완료하시면 됩니다. 완료를 터치하시면은 됩니다. 터치하시고 이것도 뭐 움직여서 이렇게 적당한 선에 이렇게 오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사진에다가 글씨를 우리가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글씨는 글씨체는 기본체밖에 없습니다. 여기서는 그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장 다 하셨으면 위에 저장하면 됩니다. 저장 터치하면은 저장입니다. 그러면 여기 갤러리에 저장됩니다. 이번에는 이 편집 기능 중에서 여러가지 메뉴 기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를 터치하시면은 이건 회전하는 겁니다. 그림이 회전됩니다. 이렇게 한번 누를 때마다 90도씩 회전됩니다. 회전되는 경우고, 두 번째 거를 요거는 뭐냐 하면은 좌우로 이렇게 회전되는 겁니다. 좌우로요. 이렇게 좌우로 회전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요거는 뭐냐면 비율입니다. 요것은 비율입니다. 터치하시면은 이렇게 뭐 1대1로 할 수 있고 비율을요 정확하게 그럼 3대 4로 할 수 있고 9대 16으로 할 수 있고 뭐 풀 이미지에 대한 비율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는 뭐냐면은 요거 있죠. 요거는 뭐냐면은 터치하셔가지고 이거는 그러니까 원근감을 줄 수 있습니다. 사진을 원근감을요. 밑에 아래 보시면은 여기 있죠. 요걸 터치한 상태에서 누른 상태에서 원근감을 줄 수 있습니다. 뭐 좌로 원근감 이렇게 원근감입니다. 그 다음에 우로 원근감 이렇게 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또 다시 이것도 뭐 이렇게 수평 수직도 할 수 있습니다. 선택하셔가지고 수직 같은 경우는 수직 해놓고 이렇게 하면은 또 뭐 이 수직으로 원근감 되고 이렇게 재미있는 그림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끝에 보시면은 이렇게 뭐 이렇게 구름 같은 점선이 있죠. 요게 요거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요 그림을 오려내는 겁니다. 오려내기 하는 그림입니다. 터치하셔가지고 이 꽃을 이렇게 꽃 따라서 이렇게 가시면은 이 꽃을 자동으로 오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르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뭐 영역 자동 맞춤 대신 자동적으로 이렇게 맞추는데 아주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거를 확대를 해서 하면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영역 뭐 그리기도 할 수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해제할 때는 해제, 이거 터치하면 해제됩니다. 예. 그리고 이 메뉴 중에 또 맨 아래에 보시면 여러 가지 메뉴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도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첫 번째 이거는 자르기 하는 메뉴입니다. 두 번째 이거는 색상입니다. 원본 색상이 이런데 뭐 자동으로 하면 이렇게 더 선명하게 할 수 있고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걸 선택, 뭐 색깔도 약간 연하게 할 수 있고 또 흑백을 할 수 있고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원본 해놓고 세 번째 이것은 아이콘입니다. 아이콘, 여기서 여러 가지 아이콘을 넣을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아이콘을 이렇게 넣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네 번째는 방금 했죠. 글씨 넣는 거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거는 뭐냐면은 이거는 연필로 글 쓰는 겁니다. 연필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말입니다. 지울 때는 지우개로 지우면 되고요. 지우면 되고. 그 말입니다. 예. 저장 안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끝에 있는 이것은 이제 여러 가지로 노출, 뭐 대비를 좀 밝게 이렇게 하는 것, 그런 기능입니다. 채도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 이걸 본인이 한 해보시면은 금방 이렇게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은 갤러리의 두 번째 시간으로 이미지를 자르거나 또 이미지에 글씨 넣기 등 이미지에 편집하는 여러 가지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좋으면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